세탁물의 정전기를 예방하고요. 약간의 살균 효과, 거기에 빨래에 좋은 향을 입히기 위해서 섬유 유연제 사용하시죠. 이제는 인공 첨가향이 아니라 천연향으로 좀 대체를 해주시고요. 정전기를 방지할 수 있는 안전한 물질을 사용해서 어, 집에서도 간단하고 손쉽게 만들어 쓰실 수 있도록 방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정제수나 정수기물 백오십 그램을 준비해 주시고요. 여기에 온가드 오일을 삼십 방울 넣어 줄게요. 어, 유해 세균 그리고 곰팡이, 어, 바이러스를 박멸할 수 있는 강력한 이점을 가진 오일이에요. 어, 저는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식용 캡슐에 넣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, 두 번째로 넣을 것은 라벤더 삼십 방울이에요. 어, 정서적인 균형을 맞춰주고요. 음, 행복한 감각을 촉진시켜주는 오일이에요. 어, 그래서 숙면 취하고 싶으실 때, 안정을 좀 취하고 싶으실 때 디퓨저에 넣어서 사용을 하시거나 깊은 호흡을 통해서 향을, 어, 흡입하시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. 또 화상에 확실한 효과를 가진 오일이기도 하죠. 세 번째로 오렌지 오일을 삼십 방울 넣어줄게요. 음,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시킬 수 있는 그런 오일인데요. 유치원 입학하는 아이, 그리고 떨어져서 혼자 자는 걸 두려워하는 아이들한테 사용하시면 좋고요. 어, 장의 연동운동을 돕기 때문에, 어, 배앓이 하는 아이들한테도 배 마사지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여기에, 어, 수상층과 에센셜 오일을 섞어줄 가용화제 삼십 그램 올리브 리퀴드를 넣을게요. 잘 섞어 주시고요. 어, 색깔이 너무 예쁜 색으로 변했죠. 자, 마지막 단계입니다. 자, 여기에 살균 효과 그리고 정전기를 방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구연산 이 그램 넣어줄게요. 자, 이것도 잘 섞어주시고 이제 용기에 담으면 끝입니다. 어, 섬유 유연제를 사용하는 방법하고 똑같아요. 어, 빨래 마지막 단계에서 소량 넣어주시고요. 헹궈 주시면 되는데요. 어, 저는, 어, 한 번에 한 십 그램에서 이십 그램 정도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인공향처럼 강하지 않고요. 은은하게 섬유에서 에센셜 오일 향이 나서 아주 좋더라고요.
이렇게 만들어서 스티커까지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